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찬송하도록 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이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이르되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잠언의 이 장 말씀입니다. 잠언을 기록한 아버지 솔로몬은 아들에게 지혜를 얻을 것을 강력히 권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오 절을 보면 지혜를 얻게 될 때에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합니다. 구 절을 보면 모든 선한 길을 깨닫게 된다 합니다. 십 절에는 영혼을 즐겁게 한다라고 하고요. 십일 절을 보니 이것이 근신과 명철이 되어서 우리를 보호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는 악한 자에게서 이 지혜가 우리를 건져준다고 말합니다. 자, 반면에 이 지혜를 얻지 못한 자들을 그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십삼 절을 보니까 이들은 어두운 길로 행하고 악을 기뻐합니다. 음란한 길로 갑니다. 결국 그 집이 사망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길을 가면 생명의 길로 다시 돌아오지 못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그들은 땅에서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말로 바꾸면 결국 지옥에 떨어져 버린다는 것이죠. 자, 이렇듯이 지혜의 길과 우매함의 길은 그 끝이 아주 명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당연히 지혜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솔로몬은 아들에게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찾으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아, 뭐 그냥 예수님 믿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게 지혜를 얻어가면서까지 머리 아프게 살아야만 합니까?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마음대로 살다가 죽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지혜라는 것이 단순한 똑똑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참 지혜는 바로 성령님이시고 이 성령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이 우리에게 지혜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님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성령님 때문이 아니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는 이미 예수님으로 인해서 성령을 받고 이 성령으로 인해서 이미 지혜로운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은 오늘도 그 지혜를 통해서 모든 믿는 자들을 보존하시고 모든 선한 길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을, 우리들의 악한 속사람은 그냥 내 나름대로 내 마음 내키는 대로 살다가 죽고 싶어 하지만 우리 안에 성령님은 그런 우리를 가만히 두시지 않으시는 겁니다. 계속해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것으로 우리의 양심을 울리시며 죄 지을 때마다 다시 회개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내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오늘날 우리들에게 이렇게 성령의 지혜를 구하라 이런 말을 하는 오늘 본문 말씀은 아무런 의미가 없을까요? 아닙니다. 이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자, 이 본문에는 우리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구절이죠. 보통 우리는 이 구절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모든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물론 마태복음에는 그런 뉘앙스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누가복음에서는 그 뜻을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결론과 핵심은요, 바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시는 대로 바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구하고 찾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말씀이요. 이것은 바로 오늘 잠언서에서 구하고 찾는 자에게 지혜를 주실 것이라는 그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지혜는 바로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성령님을 구해야 합니다. 물론 성령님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함께 들어와서 떠나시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왜 우리가 성령님을 구해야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령님을 구해야 합니다. 자, 이 말씀은요, 우리가 성령님을 구하되 없던 성령님이 들어와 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고요, 성령의 지혜와 성령의 말씀하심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기를 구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님은 우리가 찾을 때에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찾을 때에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반대로요, 이 성령님은 우리가 귀 기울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찾지 않고 구하지 않으면요, 우리에게 지혜를 풍성하게 허락하시지 않으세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아예 그냥 다 사라져 없어져 버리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소멸치 말며 이 소멸하다의 상태는요, 불씨가 깜빡깜빡거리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주 옅게 불씨만 남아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이 꺼질 듯 꺼질 듯 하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되 우리 아무 말씀을 하지 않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입니까? 성령님께서는요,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죠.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요, 훈계를 하십니다. 우리의 죄의 고집으로 이 지혜를 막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말씀하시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 죄의 고집으로 말씀을 무시하기 시작하게 되면 한 번 무시하고 두 번 무시하고 세 번 무시하고 그것들이 계속되면요, 성령님께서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어기게 될 때에 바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겠죠. 계속 말씀이 선포되니까. 그런데 우리가 마음을 닫아버리면 그것이 우리의 삶에 아무런 적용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계속 우리 안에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계속 그것을 무시하고 무실 때, 무시할 때마다 그 소리는 작아지고 결국 이런 소멸의 단계, 불씨가 깜빡이는 단계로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음성을 무시한다니까요. 결국 우리가 지혜를 기울이, 지혜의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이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 성령의 지혜와 말씀하심을 찾을 때에 성령님은 우리 안에 다시 불일 듯이 일어나시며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 지혜가 그 지혜를 얻는 자에게 주는 복을 우리에게 얻게 하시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게 하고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되고 정의를 지키게 되고 지혜로 즐거움을 얻게 되며 세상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성령님의 그 음성을 계속 무시해서 성령님을 소멸하는 단계까지 우리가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우리는요, 오늘도 끊임없이 성령님의 지혜와 성령의 말씀하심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고 찾으며 정말 이런 성령의 지혜를 향한 뜨거운 부르짖음과 찾음을 통해서 성령님의 응답하심을 우리가 받게 되고요. 성령께서 주시는 복을 우리는 다 풍성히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성령님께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통하여서 이 지혜의 복을 다 풍성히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구하고 찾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예수님 말씀하셨고 오늘 잠언에서도 구하고 찾는 자들에게 지혜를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이시니 날마다 우리는 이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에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순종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말씀을 무시해서 결국 성령님을 소멸하는 단계를 우리가 갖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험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될지 말씀하시는 그 성령님의 말씀에 늘 순종함을 통해서 이 악하고 험한 세상을 이겨나가며 날마다 승리의 열매를 하나님께 맺어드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주일입니다. 특별히 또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정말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끊이지 않는 우리들의 모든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시간 기도할 때도 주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또한 순종하는 삶으로 이어지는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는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